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햇빛 쬐고 낮잠 자지 말고 비슷하죠? 네, 저녁 식사 간단하게. 그다음에 여기는 뭐 금연, 커피, 콜라, 뭐 공원제도 나왔고, 네, 불 끄고 거의 비슷하죠. 그래도 잠이 안 오면 5분 이상 잠이 안 오면 일어나래요. 그러다가 다시 잠 졸리면 다시 자래요. 왜냐하면 이제 잠이 안 온 것보다는 그 사실보다는 우리가 잠이 안 오면 마음이 불안해지잖아요. 내가 이렇게 잠을 못 자면 내일 또 못하고 내일 암이 더 나빠질 것도 같고 이렇게 불안감이 있잖아요. 그것까지도 내려놓고 아예 눕고 불 다 끄고 눈 감고 있다가 저는 그런 경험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알람이 울려서 아침이 됐더라고요. 알람이 울려서 깨보니까. 예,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잠 못 자는 건 너무너무 힘들어요, 진짜. 굶는 것보다 훨씬 힘들더라고요. 아마 잠 못 주무신 분 그 말이 뭔 말인지 알 거예요. 그래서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면, 예, 건강의 비결이죠. 예, 그다음에 뭐 이건 실험을 했다는데 우리가 밤에 자는 시간에 면역계가 제일 활발하잖아요. 밤새지 말란 말이야, 옛날에 이런 광고가 있었는데 밤새 잠을 못 자면 면역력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만 잘 자도 어떤 항암 치료보다 방사선 치료보다 훨씬 좋은 치료다. 자부심을 가지시고 잠을 잘 주무시기 바랍니다. 지금 서울 쪽은 열대야 때문에 잠을 못 자는데 저희는 저녁 땐 선선해지죠. 너무 감사해요. 이건 뭐 초파리 실험인데 하물며 우리 사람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휴식인데, 그래서 충분한 수면은 하루에 6시간에서 8시간, 9시간 이상도 재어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 물론 원장님은 9시간 쿨쿨이라는데 현대인이 9시간 쿨쿨 자기 쉽지 않아요. 근데 너무 많이 자도 면역이 6시간에서 8시간 자는 것보다는 더 많이 활성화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시에 주무시고 6시에 일어나면 몇 시간이죠? 8시간이죠? 네, 그 이쪽 저쪽 이렇게 하면은, 네, 충분히, 네, 수면을 박탈하면 T림프 기능이 떨어집니다. 네, 뭐 그런 실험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면이 부족한지, 내가 수면이 부족한지, 어떤 분은 자리에 딱 앉으면 졸아요. 이분은 밤에 충분한 수면이 안 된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스르르 떨어뜨리거나 뭐 여러 가지.
그래서 조니 헨슨이라는 덴마크 암협회 연구과장이, 이것 너무 오래된 자료이긴 하지만 현대도 변함이 없어요. 6시간 이하로 자면 심장병이 1.8배 이상, 당뇨병이 1.6에서 2.5배, 뇌기능 저하가 일어나고 비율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잠을 잘 못 자면 비만이 와요. 이해 가요? 나는 별로 먹지도 않는데 먹으면 다 살로 가. 그게 아니라 이제 호르몬 변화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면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이 떨어져요. 그리고 식욕 촉진 호르몬인 그렐린이 올라가요. 그럼 어떻게 되죠? 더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니까 결국은 수면이 부족할수록 살이 찌게 되겠죠. 예, 그래서 6시간 이하로 자면 비만한 확률이 1.3에서 1.7배. 쾌변에 이거는 다 뉴스타트에 대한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수면이나 이런 생체 리듬을 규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 게, 항상성이 깨지면 이 두뇌 리듬, 호르몬 리듬, 심장 리듬, 소화 리듬이 다 깨지면 이제 질병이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까 그 앞에 슬라이드 몇 개를 요약한 게 심장병 1.8배, 당뇨병 1.6에서 2.5배, 뇌기능, 비만 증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셔야 되겠죠? 네, 다 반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밤일은 안 하시죠? 자, 10시 이전에 주무시는 분 손 들어보실래요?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뭘까요? 몇 시에 주무세요? 11시 이전.
9시 반.
10시 반.
10시 반. 그럼 12시 넘어서